네, 아주 멀지도 않고 아주 가깝지도 않고 아주 멀지도 않은 곳에서 빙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얼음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빙박이 가능하고요. 어, 새로이 또 출현된 빙어터 되겠습니다. 어, 얼음이 한 삼십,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의 두께라 빙박이 충분하고 군위권 가까운 곳에 있는 모든 저수지들은 이제 빙박을 하기엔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한 시간 거리는 아닙니다. 대물나라에서 한 시간보다 작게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또 그늘진 곳이 있어서 얼음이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오, 뜻밖의 또 소식을 주셔서 네, 어, 다가오는 주말 내일이 어, 월, 화, 수, 목, 내일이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날 오셔서 빙박하러, 빙박하러 가실 분들은 이곳을 함께 또 동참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단골 손님들 선에서는 항상 정보를 쭉쭉쭉 드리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저도 아마 내일 저녁 한번 가볼까 싶습니다. 오, 굉장합니다. 지금 대박이다. <gasps> 대박이야, 대박. 오, 멀지 않아요. 가볼 만한 새로운 빙어터. 오, 사람들이 잘 안 가는 이곳. 네, 이곳으로 다가오는 주말 내일부터 안내를 합니다. 낮낚시도 가능, 밤낚시도 가능, 빙박도 가능, 얼음도 튼튼합니다. 눈이 마, 많이 와서 들어가기 힘들었는데 이곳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정보라서 대물나라를 방문하는 분에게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면 항상 문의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오, 희소식입니다. 완전 굿뉴스입니다.